배우 전태수가 택시기사와 경찰관을 폭행한 혐의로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지난 29일 오전 0시 35분경 전태수 씨는 만취 상태에서 서울 마포구 홍익대 인근 거리에서 택시기사 송모 씨가 운전하던 택시를 탔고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 공간에 다리를 올려두고 행패를 부리다 이를 제지하는 송 씨의 어깨를 발로 걷어찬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이에 신고받고 출동한 인근 지구대 소속 최모 경위와 김모 순경에게도 욕설을 하고 다리를 발로 걷어차는 등 폭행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태수 씨 그 폭행 기사를 보고 전화드렸습니다.
아, 지금 우리 팀에 제가 진급 안 했기 때문에요. 그 팀이 내일 근무고요. 그리고 형사기록가 다 이첩이 됐기 때문에 형사계 문의를 하셔야 돼요. 혐의가 입증이 됐으면 뭐 형사에 됐겠죠.
영화배우 하지원의 남동생으로 얼굴이 먼저 알려졌던 전태수 씨는 지난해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로 높은 인기를 얻으며 스타 대열에 합류했는데요. 지난해 말 서울가요대상 시상식 때 누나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참석해 박수를 받았던 전태수. 평소 연예 관계자들과 지인들 사이에서 착실하고 차분한 성격으로 알려져 이번 사건은 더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폭행 사건 직후 전태수는 마포경찰서 유치장에 입감됐고 29일 오후 귀가 조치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예, 배우 전태수 씨 폭행건에 대해서 문의 좀 드리려고 전화드렸어요.
그 방송에 난 그대로입니다.
그 경찰관분들 폭행한 것도 사실 확인이 돼서 불구속
예.
공무집행 방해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아, 불구속이니까 우리는 불구속으로 서류만 검찰에 송치한다. 검사가 뭐 벌금을 때리거나 뭐 조치할 거예요. 단순 폭행 사건이니까. 네. 폭행 사건은 그날 바로 다 끝납니다.
배우 전태수는 폭행 사건과 관련한 보도가 쏟아져 나오자 곧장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연기자 전태수입니다라는 말로 서두를 꺼낸 전태수는 29일 오랜만에 지인들과 술자리를 가졌다. 그리고 택시를 타고 귀가하던 중 술이 과한 탓에 절대로 하지 말았어야 할 행동을 하고 말았다라며 그날의 정황을 짧게 언급했는데요. 이어 전태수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을 만큼 뼈저리게 반성하고 있고 택시기사와 경찰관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깊이 반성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지난해 성균관 스캔들로 인기몰이를 했던 전태수는 현재 인기 시트콤 몽땅 내 사랑에서 전 실장 역으로 출연 중인데요. 하차 여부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오는 상황이라 팬들을 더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연기자로서 중요한 시기에 있는 전태수. 이번 일을 계기로 보다 더 책임감 있고 성숙한 배우로 거듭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와이스타 백현주입니다.